충북농업기술원 마늘연구소에서는 쉽고 간편하게 흑마늘 만드는 방법을 개발했는데요. 숙성시켜 흑마늘로 만들면 맵고 아린 맛이 없어 먹기가 좋고 유효 성분의 함량도 높아진다고 합니다. 마늘연구소가 알려주는 흑마늘 제조법, 지금 만나볼까요?
안녕하세요. 충북농업기술원 마늘연구소 농업연구사 권영희입니다. 오늘은 흑마늘 제조에 대해서 정말 쉽고 간편한 방법으로 만드는 방법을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가 흔히 먹는 마늘을요, 여기 지금 보시는 이 마늘을 전기밥솥을 이용해서 쉽게 만들 수가 있는데요. 만드는 방법은 먼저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요, 그대로 전기밥솥에 넣습니다. 그러면 15일에서 20일 정도 지난 후에는 이렇게 보시는 흑마늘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요. 흑마늘은 일반 생마늘을 이용을 해서 75도에서 15일에서 20일 정도 발효와 숙성 과정을 거치면 이렇게 흑마늘을 만드실 수가 있는데, 그 항암 성분이 한 10배 이상으로 기능성 성분이 많이 높아지게 됩니다. 먼저 방법을 간단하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마늘을 구입하시게 되시면 이렇게 마늘을 있는데요. 이 마늘을 이렇게 잘라주게 됩니다. 뿌리를 잘라주게 되고요. 이 가지 부분을 주대라고 하는데요. 주대를 1cm 정도 남기고 이렇게 잘라주게 됩니다. 이 상태에서 이렇게 만들어 놓은 상태인데요. 이 마늘은 다 준비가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 다음에 보시면 제가 두 가지 재료가 있는데요. 전기밥솥 바닥에 삼발이와 아니면 이렇게 볏짚 두 가지 중에 하나를 바닥에 깔아주시면 되는데요. 이유 중에 하나는 공기 순환을 좋기 위해서 이 볏짚이나 이 삼발이를 넣어주는데, 일반적인 가정에서는 이 볏짚을 구하기가 힘들어서요. 도시에서는 이렇게 삼발이를 이용을 해서 전기밥솥 바닥에 깔아주게 됩니다. 그러면 잠깐 제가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밥솥은 보온 기능을 이용을 하고요. 보온 기능을 이용을 해서 먼저 삼발이를 넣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넣어준 다음에요, 마늘을 이렇게 넣어주게 되는데요. 마늘은 먼저 이렇게 담아주게 됩니다. 마늘을 넣고요, 이렇게 제조를 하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마늘과 함께 넣은 재료로 앞에 보시는 이 대추를 함께 넣어주시면요, 마늘에 있는 그 항암 효과가 훨씬 더 이렇게 부가적으로 높아지게 되는데, 이유 중에 하나는 대추도 기능성 성분이 되게 많은 그 성분 중에 하나인데요. 작물 중에 하나인데, 이 두 가지를 함께 넣으면 항산화 성분이 더 많아지게 됩니다. 그래서 마늘을 넣어주고 대추를 함께 혼합을 해서 넣어주게 됩니다.
대추는 일반적으로 마늘의 한 20에서 30% 정도 넣어주면 충분합니다. 보온 기능으로 만들어주면 되는데요. 이렇게 딱 눌러준 다음에 보온 기능이 한 75도 정도에서 되는데요. 주의할 점은 뭐냐면 일반적으로 사람들이 하는 얘기가 15일 되면 흑마늘이 딱 끝난다고 생각하는데요. 마늘을 바로 수확을 했을 때는 수분 상태가 많아지게 돼서 한 21일 이상, 24일까지 걸리기도 하고요. 또 수분이 없는 상태에서는 15일이 안 걸리기도 합니다. 그래서 마늘은 수분이 상태에 따라서 제조 조건이 다르기 때문에 마늘이 흑마늘이 만들어졌을 때 초콜릿 색깔이 났을 때가 다 만들어진 상태입니다. 그래서 이 상태에서 딱 눌러주고, 가장 중요한 사실 중에 하나는 이렇게 뚜껑을 닫은 채로 15일이 지난 후에 꺼내게 되면 타게 됩니다. 그래서 주의할 점은 하루에 한 번씩 이렇게 뚜껑을 열어줘서 가스 제거 효과도 있고요. 그다음 공기순환 효과도 같이 있게 됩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는 7일 정도 지났을 때 뚜껑을 열고 이 상태를 그대로 꺼내서 뒤집어 주게 됩니다. 이유 중에 하나는요, 뒤집어줘서 다시 넣어주게 되는데 밑에 있는 마늘이 타는 것을 방지하고요. 골고루 잘 만들어주고 또 공기순환을 확실하게 해주기 위해서 마늘을 다 꺼냈다가 다시 넣어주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다시 닫고 15일에서 20일 사이에서 마늘을 이제 하나씩 확인한 다음에요. 이렇게 앞에 보이시는 그 초콜릿 색깔이 났을 때 이제 꺼내주시면 되는데요. 마늘이 15일에서 20일 지났을 때 딱 꺼내게 되면 수분이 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흑마늘을 그냥 드시게 되면 장기간 보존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이 후숙 과정을 거쳐야 되는데요. 후숙 과정은 상온에서는 한 30일 정도 그늘 있는 곳에서 바람이 있는 장소에 한 30일 정도 가장 적당하고요. 또 한 가지는 이 후숙이 그 가정용 건조기를 요즘 이용을 많이 하는데 60도에서 한 20시간을 우리가 돌려주게 되면 가장 적당한 후숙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마르게 되는데요. 이 후숙 과정을 거치는 이유 중에 하나는 흑마늘을 제조한 후에 수분을 감소시키고 가장 오랫동안 장기가 보존을 하기 위해서 후숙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흑마늘을 드셨을 때 그 식감 자체가 좋아야 되는데요. 그러니까 쫀득쫀득한 그 맛을 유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후숙 과정을 거치게 됩니다. 그래서 이렇게 거치게 되고요. 그 농가에서는 마늘 재배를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이제 가공 쪽을 하시는데 일반적으로 이제 농가용 건조기를 많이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겨울에는 농가용 건조기를 75도로 맞추신 다음에 마늘은 비닐팩을 이용을 해서 넣어주게 됩니다. 그러면 습도는 한 65도에 맞춰주시면 되고요. 한 15일에서 20일 정도 지났을 때는 흑마늘을 제조해서 판매까지도 가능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런 방법이 있는데 이 흑마늘이 가장 좋은 효과는 뭐냐면요. 이 흑마늘에서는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마늘이 항암 성분이 높은데요. 일반 생마늘보다 한 10배 정도 높다고 보시면 되고요. 활성산소를 제거하는 DPPH나 SOD 그 성분이 10배 이상이고, 또 한 가지는 이 생마늘에는 없는 성분이 있는데 S알리시스테인이라고요. 유황화합물이 있어요. 그래서 그 유황화합물이 이 생마늘에서 이제 활성산소 제거능을 해서 이 활성산소 제거를 통해서 동맥경화를 억제해주는 효과가 이제 탁월하고요. 그 다음에 혈액을 정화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 한 가지는 고혈압을 좀 예방을 해주고요. 항암이나 항균 효과가 뛰어난 효과를 가지고 있습니다.
우수한 성분과 뛰어난 효능으로 세계가 주목하는 건강식품 흑마늘. 전기밥솥만 있으면 어디서든 누구나 쉽고 간편하게 흑마늘을 만들 수 있습니다. 맛도 좋고 건강에도 좋은 흑마늘을 이제 직접 만들어 보시기 바랍니다.